네, 안녕하세요. 김태윤 매니저입니다. 자, 시장이 이제 어제하고 이틀 전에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오늘은 다소 쉬어가는 흐름이다 보니까 뭔가 좀 기대한 것에 미치지 못하는 듯한 좀 그런 흐름으로 좀 느껴지고 있는 하루인데요. 워낙 어제 또 좋았던 시장이다 보니까 오늘은 그냥 단순히 좀 쉬어가는 장세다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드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계속해서 지난 밤에도 마찬가지로 이 금리, 이 FOMC 회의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12월에 FOMC 회의록이 어제 지난밤에 공개가 됐었는데, 자, 앞으로 계속해서 올해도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는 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다소 이제 계속해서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런 경제 지표들, 뭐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시그널들도 계속해서 조금씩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이 시장 자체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막 크게 우리가 기대했던 것 정도의 상승이 아직까지는 좀 나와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라면은 우선은 우리가 이제 좀 바닥주에서 turnaround가 되고 있는 종목들 또는 올해 실적이 대부분 많은 기업들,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잠정 실적 발표가 조만간 나오잖아요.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이런 전망치도 계속해서 하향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도 또 전반적으로 조금은 좋지 못할 것이다. 이 이익 전망치를 계속해서 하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좀 지켜주는 기업들을 그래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게다가 이 매크로적인 부분들 여전히 시장이 우호적이지 않은 환경이기 때문에 좀 이슈 받을 수 있는 키워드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트렌드를 좀 쫓을 수 있는 키워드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들을 좀 선별하는 그런 투자 전략을 좀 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편입할 종목은 결국엔 최근에 이제 이 웹툰 쪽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그 키워드가 이 키워드가 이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트렌드라는 거는 물론 단기간 내 일회성 테마로 형성이 되는 이런 테마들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뭐 분기 또는 뭐 반기, 1년 내내 테마가 형성될 수 있는 그런 테마들도 사실 시장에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테마들을 잘 쫓는다면은 그래도 시장에 우호적인 환경이 아닐지라도 우리한테 수익 기회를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편입하기에 앞서 가지고 자, 이 리뷰를 먼저 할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자, 하이비전 시스템은 이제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제도 리뷰를 해드렸지만 우선 전고점 부근에서 좀 돌파가 좀 먼저 나와줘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최근 이제 이 삼성전기의 주가도 최근에 이제 바닥 구간에서 turnaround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카메라 모듈 쪽 관련된 이런 기업들, 물론 뭐 MLCC 쪽 이슈들도 물론 영향을 받고 있겠지만 이 카메라 모듈 쪽 관련해서 아직까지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부분들이 성장성이 아직까지 크게 개선되진 못하고는 있어도 어느 정도 이 바닥을 조금 다졌다라는 인식도 앞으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 또 게다가 이 XR 쪽이나 이 VR 쪽 관련해가지고 이 동사의 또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쪽 관련된 수요가 앞으로 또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틀 정도 시장이 올라왔었을 때 같이 세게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목이 쉬어갈 때는 당연히 시장처럼, 종목이 아니라 시장이 쉬어갈 때는 당연히 같이 시장의 흐름하고 동조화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고 전고점 돌파 나와준다면 충분히 1차 목표가 부근이었던 이제 20,200원 정도까지는 좀 가격대가 계속 열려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선 1차적으로는 좀 돌파가 먼저 나오는 모습을 좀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피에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편입을 했었는데 좀 올랐다가 편입을 하고 나서 좀 올랐다가 지금 다소 좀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XR 쪽 관련해가지고 이 디스플레이 쪽 관련된 RGB 기반의 이제 이 OLEDoS 쪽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추세 자체가 최근에 조금 이 변동성을 좀 키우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뭐 아직까지 추세가 뭐 이탈됐다 이렇게 생각하기는 이르고요. 그래서 여전히 뭐 가격 전략 자체는 여전히 좀 매력적인 구간에 있다. 물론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온다면은 한 13,000원 정도 초반 가격대까지는 내려올 자리는 있겠지만 그래도 거기서 지지받는다면 다시 한번 또 상승 파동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걱정할 정도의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편입할 종목 먼저 현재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6,200원이고요. 종목명은 엔비티라는 기업입니다. 제가 지난달에도 사실 편입을 했다가 손절가가 좀 터치를 해가지고 편출이 됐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제가 공개방송을 통해가지고 추가 매수 자리를 잘 말씀을 드려가지고 결국에 급등이 나와주면서 또 수익을 또 챙길 수도 있는 기회를 또 얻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모바일 포인트 플랫폼 1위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 웹툰 쪽 관련해 가지고도 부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주요 고객사 중에 하나가 이제 네이버 웹툰입니다. 근데 네이버 웹툰이 이제 해외 시장을 갔었을 때 동사가 파트너사로 이제 선정될 가능성도 좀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또 게다가 지금 이 오펄이라는 이 자체 서비스를 이제 운영하거나 이제 제휴사에게 오펄이라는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서비스 자체의 성장성이 또 괜찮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올 한 해 영업이익 같은 기준에서도 그렇고 매출액 기준도 작년 대비해가지고 30% 이상의 실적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뭐 주가 지금 이제 바닥에서 좀 돌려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충분히 좀 주목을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stochastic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야 탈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전반적으로 부담도 없고 이슈 탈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최근 이 핑거스토리나 이런 이 웹툰 쪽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 상승폭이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선에서 만약에 땡겨준다면은 또 후속주로서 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티라는 기업입니다. 자, 트레이딩하기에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이 동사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보시면은, 자, 광고주가 대행사한테 광고비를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행사에서 엔비티한테 광고비를 지급을 하거나 아니면 광고주가 직접 엔비티한테 광고비를 지급을 해가지고 이 엔비티라는 회사는 이제 포인트 지급형 광고를 게재해주거나 이제 매체사 수수료 지급을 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대형 매체나 중소형 매체가 있을 수 있고요. 뭐 포인트 제휴사, 뭐 포인트 사용을 하거나 회수를 하거나 그런 포인트 제휴사한테 또 포인트 지급하는 형태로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뭐 네이버 페이나 네이버 웹툰 이런 관련된 기업들을 또 고객사로 또 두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웹툰 시장의 성장성이 최근에 이제 뭐 이런 재벌집 막내 아들 히트를 쳤죠. 그러면서 이제 이 웹툰 쪽, 웹툰 IP에 대한 이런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이제 한한령 해제에 대한 이런 기대감도 뭐 K 웹툰이다 해가지고 K 컨텐츠다 해가지고 계속해서 좀 이렇게 이슈 부각이 될 가능성도 좀 있기 때문에 당분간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한다면은 중국이라는 키워드 내에서 나름대로 좀 파생될 수 있는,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테마들 내에서 움직여주면은 그래도 우리가 1분기 정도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다음 자를 볼게요. 자, 오늘은 그냥 차트의 그림을 그냥 좀 그림을 <laughs> 그려봤습니다. 자, 많은 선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이 뭐냐면은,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거래가 한 번씩 장대양봉이 나올 때가 있는데 보통 이 장대양봉에서 거래가 다 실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 조정이 나올 때는 대부분 거래가 죽어버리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매수 주체들은 이 장대양봉에서 거래가 들어왔고 아직 시장에서 좀 빠져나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종의 뭐 매집봉 형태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지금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도 제가 여기다 확대를 해놨는데, 자, 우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도 장대양봉의 거래량이 수반됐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 갑자기 급감을 하면서 자, 이렇게 단봉의 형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여러분들 뭐 많이들 제가 말씀을 드렸던 패턴인데 양음양 패턴에 대한 가능성, 뭐 단기적으로 좀 패턴에 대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자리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일 하단에 보시면은 각 이동평균, 각 기간 동안의 이격도의 흐름을 보시면은 사실 이격 자체가 각 기간별로 벌어져 있을 때는 주가가 위로 벌어져 있으면은 고점일 가능성이 높고요. 아래쪽으로 벌어져 있으면은 좀 뭐라 그럴까, 이 바닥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근데 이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밀집되는 구간에서 이제 상승으로 좀 추세 전환에 대한 가능성도 좀 있기 때문에, 자, 변동성이라는 거는 확대가 됐다가 축소가 됐다, 확대했다, 축소됐다. 뭐 여러분들 뭐 볼린저 밴드 같은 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의 곡선 형태를 띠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 뭐 이격도를 보시더라도 충분히 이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게다가 여기 검정색 선 같은 경우에는 ADX라는 이런 나름대로 추세 강도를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ADX 값이 사실 이렇게 높아진 상황에서 신규 진입은 사실 조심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상승하는 도중에 ADX 값이 어느 정도 좀 높은 상황이라면은 이미 변동성 자체가 우리 편이 아니라는 거고 이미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자, 오히려 변동성이 ADX 값이 밑에서 서서히 올라올 때가 여전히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면 추세 강도가 좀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차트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질문 받아보고 그리고 이제 가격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사실 그 최근에 이제 장이 어쨌든 뭐, 이 정부가 지금 부양책을 반도체와 관련해서 또 반도체 지원책을 내놨고, 그것이 이제 어제 또 삼성전자 상승, 오늘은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 완화로 인해서 은행주들이 급등을 하는데 이제 뭐 이 지수가 빠진 다음에는 이렇게 정부 정책 흐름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좀 자연스럽게 바닥을 만들지 않나 싶어요.
예.
그래서 오늘도 지금 종목 잘 봤는데 차트도 아주 double bottom이 만들기 좋은 자리에 있고 또 특히 이제 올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상반기는 실적이 좀 탄탄하게 받쳐주는 종목이라야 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종목 실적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또 과거에 그 또 손도 안 탔기 때문에 그러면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 이 어쨌든 오늘 보면 뭐 삼성전자나 이런 대형주들이 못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흐름은 적어도 경기가 나쁜 뭐 상반기 정도는 계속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사실 뭐 지금 경기에 대한 부분들을 놓고 본다면은 뭐 상반기까지는 어렵다라는 인식이 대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투자 심리를 완벽하게 이렇게 바꾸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왜냐면 뭔가 특별한 모멘텀이 크게 하나가 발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뭐 이런 시설 투자를 좀 줄이겠다. 어제 같은 경우에 반도체 종목들이 다 같이 급등을 했던 게 이제 약간 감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다 보니까 올랐던 것 같은데 사실 뭐 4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잠정 실적 발표가 금요일 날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뭐 아직까지 좀 시장의 투심을 위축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단순히 이제 기대감으로 좀 올랐던 측면들도 있고요. 또 이전에 10월 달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10월 달에 SK하이닉스 주가가 급락을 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반도체 기업들이 이 마이크론이나 아니면은 이런 SK하이닉스의 뭐 감산 쪽 관련해가지고 삼성전자도 감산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반영돼서 올랐다가 삼성전자가 우리는 감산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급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우리가 이제 반도체 쪽 종목을 매매를 하면서 이 시티증권에서 이제 이 삼성전자가 이제 앞으로 시설 투자 좀 줄일 것이다, 보수적인 투자를 할 것이다, 공급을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와주면서 전반적으로 좀 반도체들이 최근에 좀 올라갔는데 좀 잠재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앞으로 경제는 저는 1분기 정도만 잘 지나간다면, 특히나 중국의 코로나19만 적당하게 잘 지나간다면 2분기나 3분기 정도부터는, 특히나 하반기 정도부터는 경기가 어느 정도 바닥 찍고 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 이제 주가는 항상 선반영하기 때문에 뭐 지금부터 그래도 조금씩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는 6,450원이고요. 2차 목표가 6,780원, 그리고 손절가는 5,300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